최대 9일까지 쉴 수 있는 이번 설 연휴. 오늘은 여러분의 9일을 순삭할 수 있는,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또 손에서 내려놓을 수 없는 개꿀잼 책 5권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책은 피터 스완슨의 죽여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미국의 범죄 스릴러 작가 피터 스완슨의 두 번째 작품이자 국내에서는 제일 처음 발간된 작품이에요. 소설의 주인공은 나이도 많지 않고 잘생긴 편인데다가 무엇보다 돈이 겁나 많은 사업가 테드입니다. 테드에게는 연예인급으로 예쁜 아내가 있는데요. 테드는 아내와 함께 살기 위해 바닷가 마을에 아주 거대하고 돈이 많이 드는 단독주택을 짓고 있습니다. 사업 때문에 너무 바쁜 테드 대신 예술을 전공한 아내가 이 공사를 거의 주도하고 있어요. 근데 테드가 이 아내랑 공사 현장 소장이랑 이 다 지어지지도 않은 집 안에서 아주 야식꾸리하게 바람 피우고 있는 걸 현장에서 목격해버린 거죠. 테드는 엄청난 충격에 빠진 채로 출장을 떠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비행기가 지연된 김에 공항 라운지바에서 술을 마시면서 마음을 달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옆자리에 막 엄청 예쁜 건 아닌데 왠지 모르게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이 앉아요. 이 낯선 여자 릴리는 같은 비행기까지 타게 되고 비행기에서도 옆자리에 앉으면서 테드와 몇 시간 동안 함께 대화를 나눕니다. 테드는 어차피 다시 볼 사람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온갖 말을 다 하다가 아내의 불륜까지 얘기해요. 그러면서 사실 아내를 죽이고 싶기도 해요 하면서 뭔가 허탈함과 허세가 섞인 말을 하는데요. 그랬더니 릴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럼 죽여요. 내가 도와줄게요. 릴리는 아내의 행실은 진짜 비도덕적이고 비인간적이며 그런 인간은 죽어 마땅하다고 테드를 설득합니다. 릴리가 이렇게 살인에 대해 진심이고 겁없이 도와주겠다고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릴리는 살인 경력자였던 거죠. 처음에는 농담처럼 웃으면서 듣고 있던 테드도 진지한 릴리의 태도를 보면서 점점 진심으로 아내를 죽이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페이지를 넘길수록 점점 충격적인 장면들이 줄줄이 나옵니다. 이 책이 진짜 페이지 터너예요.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을 때 오디오북으로 듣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이 말하는 걸 듣는 건 눈으로 글자를 읽는 것보다 느리잖아요. 그래서 막 다음 장면이 너무 궁금한데 그 목소리의 속도를 참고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한 날 그냥 밤새서 새벽까지 다 읽고 잤습니다. 책을 읽고 있으면 주인공들이 바에서 술 마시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옆에서 그걸 몰래 엿듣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게 그냥 같은 공간에서 귀만 열려있는 정도가 아니라 막 그 옆 테이블 사람들의 눈빛의 흔들림과 손떨림까지 훔쳐보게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 정도로 상황과 장면이 눈앞에 그려질 뿐만 아니라 인물들의 심리적인 묘사까지 정말 생생합니다. 그리고 막 사람 죽이는 계획을 짜고 있는데 테드와 릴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두 사람의 그 뭔가 멜랑콜리한 분위기, 그리고 테드가 진짜 아내를 죽이게 될지 어떻게 죽일지, 릴리는 어쩌다 살인을 하게 됐던 건지 계속 궁금하게 만들어지는 그 서사 같은 것들이 진짜 책을 손에서 놓을 수 없게 만듭니다. 근데 이유야 어쨌든 살인은 살인이잖아요. 솔직히 누구 죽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안 해본 사람이 있을까요? 하지만 그 말과 생각을 관용어처럼 쓰는 것과 진짜로 죽이고 시체를 숨기고 이런 상세한 계획을 짜는 건 다르잖아요. 죽어도 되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는 게 있을까요? 그리고 정말 죽어도 싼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판단할 권리가 나에게 있을까요? 바람 피운 파트너를 죽인다는 계획이 점점 실행될수록 내가 현실에서 할 수 없는 일을 지켜보는 듯한 카타르시스를 주긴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것도 비윤리적이고 합리화할 수 없는 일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계속 들어요. 그리고 작가가 일부러 그런 의구심을 계속 갖도록 만듭니다. 이 잔혹한 범죄 준비를 바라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나에 대한 양심의 가책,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년놈들을 죽이는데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반항심 같은 게 내 안에서 계속 싸우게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감정에 더 손을 들어주게 될지, 그리고 여러분의 감정대로 이 이야기가 흘러갈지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은 톰 필립스의 인간의 흑역사입니다. 이 책은 제가 책을 거의 읽어보지 않은 독서 초보자분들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쉬운 책으로 추천드리기도 했는데요. 인간의 실수나 실패 혹은 민폐에 대한 역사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역사적 사건에 대한 어떤 진지한 고찰이나 찐 역사 공부를 목적으로 읽으시면 아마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역사라는 분야에 대해 보다 가볍게 접근해보고 싶고 또 흥미를 가져보고 싶다면 진짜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은 기본적으로 인간이 지구 멸망의 근간이라는 <laughs> 식의 이야기들입니다. 영어 원제를 직역하면 인간, 우리가 어떻게 모든 것을 조졌는지에 대한 간단한 역사거든요. 인간이 이 세계에 끼친 민폐의 역사를 인간 혐오 수준의 신랄한 문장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그 신랄한 말이 너무 웃겨요. 진짜 그냥 웃기려고 쓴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웃겨요. 제가 원래 책 읽을 때 진짜 완전 무표정으로 읽거든요. 근데 이 책 읽으면서는 진짜 많이 <laughs> 피식피식 웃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 책이 어떤 실패 사례를 쭉 설명해주고 나서 마지막에 꼭 교훈 같은 걸 얘기하거든요. 물론 멀쩡한 <laughs> 교훈도 별로 없긴 한데, 근데 투르크메니스탄을 20년 이상 독재했던 니야조프라는 대통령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니야조프의 이 황당한 장기 독재는 여기서 무슨 교훈을 도출하기도 참 어렵다. 그냥 본인이 혹시라도 이 사람 비슷한 짓을 하고 있다 싶으면 당장 그만두자. 그리고 잠수함의 화장실 설계를 잘못하고 그 화장실 때문에 배가 침몰한 사례를 얘기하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건질 교훈은
위급 상황에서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설계는 무척 중요하다. 임무 수행에 필수적인 설비는 물리적으로 분리할 필요가 있다.
등 중요한 것이 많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 사례는 그냥 너무 웃겨서 넣어보았다. 아니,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읽으니까 재미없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약간 진지하게 막 역사적 사실을 줄줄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런 문장들이 나오면 진짜 피식하게 됩니다. 너무 무겁지 않고 가볍게 재미있게 읽을 만한 역사책을 찾는다면 제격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막 별 내용도 없이 억지로 웃기기만 하려고 하는 그런 책은 또 아닙니다. 작가 자체가 고고학, 인류학, 역사, 과학, 철학 등을 전공했고 지금은 팩트체킹 팀을 이끌고 있는데요. 그만큼 자료조사도 정말 철저하게 하고 그 양도 방대합니다. 사람들이 뭔가 상식처럼 생각하거나 당연하게 여기던 사실들도 팩트체크를 했을 때 틀린 경우가 있다면 그걸 함께 설명해주기도 하고요. 톰 필립스의 다른 책으로는 음모론에 대한 썰의 흑역사, 언론 보도에 대한 진실의 흑역사가 더 있는데요. 둘 다 나쁘지는 않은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인간의 흑역사가 제일 좋았습니다. 세 번째 책은 맥스 커틀러와 케빈 콘리의 컬트, 세상을 경악시킨 집단 광기의 역사입니다. 이 책은 세계적인 사이비 종교 지도자들의 일생을 다루고 있어요. 사람들을 세뇌하고 돈을 뜯는 것은 물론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 심지어 신도들에게도 그런 행동을 종용한 이 사이비 지도자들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아본 거죠. 이 사람들의 성장 과정부터 집단이 만들어지고 몰락하는 과정까지 아주 아주 상세하게 기술한 책입니다. 처음 제목만 봤을 때는 오, 컬트, 사이비, 존잼 약간 이 정도의 생각으로 가볍게 시작한 책이었는데요. 다 읽고 나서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읽은 책 중에 top 5 안에 드는 정말 잘 쓴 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반적인 기조가 진짜 바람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막 사이비 종교, 강력범죄 이런 얘기가 나오면 엄청 자극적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끔찍한 일을 경험한 피해자가 분명히 존재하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제들이 너무 흥미로운 가십거리 정도로만 전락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에서는 피해자들에 대한 2차 가해나 자극적인 내용의 강조를 피하려고 엄청 노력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사이비 지도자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체계를 구축했는지, 또 얼마나 취약한 사람들을 타겟으로 삼았고 또 얼마나 세련되게 가스라이팅 했는지 설명합니다. 따라서 피해자들이 그렇게 속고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반대로 가해자, 그러니까 사이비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책에서 소개한 대부분의 지도자들이 사이코패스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이코패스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눠서 볼 수 있거든요.
1차성 사이코패스는 유전적인 반사회적 기질과 뇌, 특히 편도체의 이상으로 인해 선천적으로 사이코패스의 특성을 가지는 경우예요. 반면에 컬트에서 언급한 많은 지도자들은 2차성 사이코패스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다시 말해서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 후천적으로 나타나는 사이코패스라고 할 수 있어요. 이때 가장 강력한 환경적인 요인이 바로 불우한 성장 환경이거든요. 실제로 많은 컬트 지도자들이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심각한 학대를 당하거나 방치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절대 이런 불행한 가정 환경을 바탕으로 사이비 지도자들을 불쌍히 여기거나 그들의 악행을 합리화하지 않아요. 그저 이런 범죄를 저지르게 된 하나의 이유로서 성장 과정을 설명할 뿐이죠. 이렇게 사이비 종교 지도자들의 범죄를 사람들의 주목을 끌기 위한 요소로 가볍게 활용하지 않았다는 거, 이 범죄의 원인과 기제를 파악하기 위해 각 지도자의 일생을 분석했다는 거, 덕분에 이렇게 정리된 자료가 추후에 사회적 차원에서 추가적인 범죄 예방이나 재발 방지, 교정 등을 위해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이 저한테는 아주 긍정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이 책을 좋아하는 두 번째 이유는 학술적인 조사가 정말 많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극적인 범죄 이야기는 단순히 가십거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되고 공공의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향이어야 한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단순한 뇌피셜이나 근거 없는 인터넷 자료가 아니라 수십 수백 년을 거쳐 쌓아 올려진 학술적인 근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에서는 임상심리학, 범죄심리학, 사회학, 인류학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적인 학술 정보를 바탕으로 사이비 종교 지도자들의 행동의 이유를 추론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비슷한 케이스가 발생했을 때 이 사람들의 사례를 참고하고 비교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완전 제 개인적인 만족감이긴 한데요. 제가 대학원 때 임상심리학을 전공하면서 연구 주제가 사이코패스였거든요. 제가 그냥 논문으로 공부하면서 그렇구나 했던 그런 사이코패스의 특성들이 실제로는 어떤 식으로 드러나고 어떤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보다 현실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사실 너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주제라서 오히려 더 재미없게 <laughs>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요. 학문적 지식이 없더라도 굉장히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억지로 뭔가 의미를 찾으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빠져들어서 읽을 수 있는 재밌는 책입니다. 임상심리학이나 범죄심리학, 그 중에서도 특히 부정적인 성격 특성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훨씬 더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책은 김하나 작가님의 금빛 종소리입니다. 내가 직접 다양한 책을 많이 많이 읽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 남이 책 읽은 이야기 듣는 게 더 재밌을 때도 많잖아요. 이렇게 책썰을 풀어주는 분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김하나 작가님입니다. 김하나 작가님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해요. 책 정말 많이 읽었고 그만큼 문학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작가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적이고 멋진데 웃기고 유쾌하고 귀여운 사람. 진짜 김하나 작가님 진짜 제 롤모델이에요. 김하나 작가님의 에세이들이 인간 김하나의 아주 인간적이고 친근한 면모를 보여준다면 이 책은 다독가이자 작가 김하나의 문학적 소양의 깊이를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금빛 종소리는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중 5작품을 설명하고 어떤 점에 특히 주목해서 읽으면 더 재밌게 읽고 깊이 이해할 수 있는지 얘기해주는 책이에요. 이 중에 셰익스피어의 맥베스가 있는데 셰익스피어는 제가 사실 어렸을 때 보고 안 봤거든요. 막상 커서 보려고 하니까 이미 내용은 다 아는데 인물은 너무 많고 번역도 너무 가지각색이어서 오히려 좀 피곤해서 안 보게 됐었어요. 근데 작가님이 설명해 주신 걸 보다 보니까 셰익스피어가 이렇게 재밌었나 싶었습니다. 제가 어렵다고 생각했던 가지각색의 번역이 오히려 셰익스피어를 이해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걸 좀 느끼기도 했고요. 그리고 카프카의 변신이나 이디스 워튼의 순수의 시대는 제가 분명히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부분들을 엄청 명확하고 재미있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혼자 막 끄덕끄덕 하면서 헐 맞네 그렇네 이런 생각으로 되게 새로운 작품을 접하는 느낌으로 다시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를로스 푸엔테스의 아우라, 마르그리트 유르스나르의 하드리아누스 황제의 회상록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작품들은 제가 안 읽어본 거였는데요. 제가 원래 이런 책 영업에 엄청 쉽게 혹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들도 너무 읽어보고 싶었습니다. 하드리아누스 황제의 회상록은 설명만 봤을 때 좀 길고 지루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읽어보고 싶었거든요. 이런 지점에서 김하나 작가님의 영업력이 아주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책을 읽을 때 책을 더 잘 읽어야겠다든가 작품을 깊이 파고들어서 이해해본다든가 그런 노력을 거의 안 해봤거든요. 제 최선은 그냥 세 문전 뒤에 있는 해설 같이 보는 정도? 그냥 재밌게 읽었으면 됐다는 생각이 강하기도 했고요. 거기에서 내 나름대로의 감상이나 생각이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좀 오만한 생각을 많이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김하나 작가님의 금빛 종소리를 읽으면서 작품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게 단순히 문학이라는 학문을 위해서만 하는 뭔가 어렵고 있어 보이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작품을 훨씬 더 재밌게 즐겁게 감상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진짜 멋지고 귀엽고 똑똑하고 다 하는 작가님한테 책 영업을 당하고 싶다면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피터 스완슨의 죽여 마땅한 사람들부터 좀 너무 자극적이었던 것 같아서 마지막은 담백하고 따뜻한 떡국같이 다정한 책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백수린 작가님의 다정한 매일매일인데요. 섬세하고 따뜻한 글을 쓰는 작가님의 제목처럼 매일매일 다정한 에세이입니다. 얼마나 다정하냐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작가의 말부터 다정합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이 조금 더 다정해지고 그래서 타인의 매일매일 또한 다정하기를 진심으로 빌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던 초판 작가의 말 속 나의 바람은 유효하다. 나에게 다정하지 않을 때 우리는 타인에게 가혹해지는 존재들이니까. 우리의 하루하루가 다정하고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 더 나아가서 내가 모르는 사람들의 하루하루도 다정하기를 바랄 수 있는, 그래서 세상이 더 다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너무 다정하지 않은가요? 이 다정한 에세이는 일상에서의 경험이나 생각, 느낌을 바탕으로 떠오르는 책과 빵을 소개해주는 형식입니다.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이것도 영업용 책 비스무리한 느낌이네요. 근데 이 작가님이 책뿐만 아니라 빵도 <laughs> 영업합니다. 읽을수록 빵이 먹고 싶어요. 책 속에는 제가 안 읽어본 작품도 나와서 약간 새로운 맛 같은 느낌으로 궁금해진다면 빵은 다 제가 너무 아는 맛이라 더 자꾸 떠오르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어쨌든 빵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책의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자면 사실 설이라는 게 쉰다고 마냥 좋아하기에는 좀 피곤한 시간이기도 하잖아요. 친척집 가서 잔소리를 듣거나 노동을 하기도 하고 혼자 집에 있으면 괜히 나만 고독한 것 같아서 더 외롭고 또 신정에 미뤄놨던 새해가 정말 시작돼버린 것 같아서 올 한 해는 또 어떻게 보내나 하며 한숨이 나오기도 하고, 근데 그 모든 스트레스와 외로움, 걱정들을 다 다독여주는 것 같은 따뜻함이 가득한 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 책을 다시 한번 훑었는데 이런 구절이 눈에 띄더라고요. 올해는 존재의 가치를 증명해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처럼 억지로 거창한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어떨까? 마치 내일이면 세상이 끝날 것처럼 모든 일을 당장의 손해와 이익으로 계산하지도 말고 싫어하는 노래를 다른 사람들이 부른다고 해서 억지로 따라 부르지 않는다면, 고통을 쉽게 외면하거나 누군가의 상처에 대해 가볍게 말하지 않는다면, 새해에 당신과 내가 들여다보았으면 하는 것은 오직 마음. 혹시 긴 연휴 동안 다시 한번 지난해를 돌아보고 올해를 계획할 수 있는 짬이 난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억지로 어디에 섞여 들어가려 하지 말고, 무리해서 더 멋지고 성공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대신 나와 내 주변에 그리고 이 세상에 다정할 수 있게 내 마음을 돌보고 따뜻한 사람이 되어보자고 마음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소설과 에세이, 논픽션까지 연휴 동안 가볍게 읽어볼 만한 책 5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요즘 제가 책태기가 좀 왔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무언가를 보거나 엄청 깊이 생각해봐야 되는 그런 책들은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짓말 안 하고 20번 넘게 읽은 해리포터 다시 정주행하고 있고요. 새로운 걸 봐도 부담 없이 킬링타임용으로 읽을 만한 책들 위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사실 독서의 목적이 언제나 뭐 성장, 지식, 철학 이런 고귀하고 고차원적인 가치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공감할 수 있고 위로받을 수 있고 또 그냥 재밌어서 깔깔거리고 웃을 수 있거나 생각 없이 시간 때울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닐까요? 여러분도 이번 연휴 동안 푹 쉬면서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즐거운 독서를 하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그럼 이제 연휴 동안 제가 읽을 책들을 고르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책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